하나님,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또 생각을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복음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또 들려진 말씀들이 믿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어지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새가족 교실은 마지막 8강, 네, 마지막 8강입니다. 오늘 마지막 8강은 그리스도사랑교회의 비전에 대한 부분입니다. 본문은 로마서 11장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교재를 보시면은 네, 로마서 11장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본문 말씀 우리 천천히 한 음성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는 어느 정도로 모든 것을 다스리고 주관하고 계십니까? 마태복음 10장 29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만큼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것을 완벽하게 주관하고 계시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우리에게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우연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단순히 그냥 우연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에게서 일어나는 그 모든 것 전부 하나님의 주관하심과 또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성취해 나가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사랑교회 속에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며 또 그 속에 성도와 공동체가 되어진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그리스도 사랑교회에 오게 된 게 아닙니다. 우리가 단순히 그리스도 사랑교회의 성도가 되어지고 공동체가 되어진 게 아닙니다. 우리가 단순히 그냥 이 자리에 와서 앉아 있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교회를 통해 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내 인생 속에 성취해 나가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 사랑교회로 하나님이 보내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해 나를 통해 이루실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인지 발견되어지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통해 주신 비전에 대해서 오늘 살펴볼 텐데, 이 비전들이 단순히 그냥 교회의 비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비전이 진짜 내 인생을 통해 성취되어지는 또 비전과 방향이 되어지는 축복의 시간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가장 먼저 그러면 첫 번째로 그리스도 사랑교회의 비전입니다. 그리스도 사랑교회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사랑교회는 세상과 사람과 내가 아닌 오직 그리스도 예수가 왕이 되시고 또 주인이 되시고 목자가 되시며 그리스도 예수가 머리 되신 것이 그리스도 사랑교회의 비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 사실들을 인정하고 또 고백하며, 단순히 우리가 말로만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 사랑교회의 가장 중요한 비전 중에 비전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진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신가를 알고, 우리의 인생의 왕이 누구신가를 알고, 우리의 인생의 목자가 누구시며 머리가 누구이신가를 알고, 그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 사랑교회에 주신 비전이며 우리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이 성취해 나가시기 원하시는 첫 번째 비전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비전 속에서 그리스도 사랑교회는 지금 중요한 5가지의 방향으로 인도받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핵심 중에 핵심인 오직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고 또 유일한 해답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만을 모든 강단을 통해서 증거하고 또 선포하고 가르치며 또 그 사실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가장 첫 번째의 방향 중에 첫 번째의 방향이고요. 또 그 복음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축복 속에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 그 복음으로 일어나게 되는 성경적 전도를 실천하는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 사랑교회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지금 그리스도 사랑교회 전 성도가 매일 성경 읽기와 성경 암송과 또 성경 묵상을 실천하고 도전해 나가고 있고, 또 금요일 진행되어지는 성경학교를 통해서 성경의 기초와 근본이 되어지는 개혁주의의 교리들의 그 신앙 고백들을 또 배워나가고 가르쳐 나가고 있으며, 또 그 축복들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누릴 수 있도록 또 훈련과 양육의 시스템들이 지금 교회 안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사랑교회는 단순히 그냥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으로 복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 일어나게 되는 그 전도를 실천해 나가고 있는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 사랑교회입니다.
다시 말하면 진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목자와 왕이 그리스도 예수가 되어질 때, 나의 주인 되시고 왕이 되시고 목자가 되신 그 그리스도 예수께서 일으키시는 전도운동의 증인이 되어지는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 사랑교회입니다. 또 그리스도 사랑교회는 복음이 없고 말씀이 없어 영혼과 마음과 정신, 또 육신적으로 고통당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을 돕고 살릴 수 있는 이 치유의 시스템들과 그들에게 또 정확한 복음들이 전달되어질 수 있는 다양한 미디어 시스템들이 세워지기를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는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 사랑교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가장 중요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후대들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또 성경을 통해 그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예배자들로 세워져서 그 속에서 일어나는 믿음의 역사 또 복음의 역사를 가지고 세상과 현장 속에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신앙인으로 세워나가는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 사랑교회가 인도받고 있는 마지막 다섯 번째의 방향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하나님이 가장 가치 있고 중요하게 여기시는 이 하나님의 일들 속에 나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성경적인 복음으로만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그 복음의 능력으로만 구원의 역사와 구원의 능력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이 가장 가치 있고 중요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일들 속에 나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 사랑교회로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일들 속에 쓰임받기 위해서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가장 가치 있고 중요한 이 일들이 내 인생 속에 성취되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이 일들이 내 인생 속에도 동일하게 성취되어지고 응답되어지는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단순히 그냥 주일에만 모여서 예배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중심이 바뀌어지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는 우리의 중심이 예배 중심이 되어지고, 이제는 우리의 중심이 말씀 중심이 되어지고, 이제는 우리의 중심이 완전히 하나님 중심 되어져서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이제는 그 말씀 속에 우리가 어떻게 하기만 하면 되냐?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가는 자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다른 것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나를 통해 이루어 나가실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방향이 무엇인가를 알고 우리가 기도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통해 이러한 비전과 이러한 방향들을 이루어 나가실 것임을 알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기만 하면 됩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진짜 하나님이 이제는 내 인생을 통해 유일한 해답이 되시고 유일한 구원이 되신 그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 사랑교회로 하나님이 불러주셨구나. 그 사실을 알고 기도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가장 가치 있고 중요하게 여기시는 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의 인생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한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언제 살아나게 되냐? 세상과 육신의 것으로 살아나지 않습니다. 사람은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신, 우리의 인생의 유일한 해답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으로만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 속에 하나님이 나를 보내셔서 내 인생을 통해 그 일을 이루어 나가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 살리는 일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어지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의 중심이 어떤 중심이 되어져야 되냐? 복음 중심 되어져야 됩니다. 그 일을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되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오늘도 주신 말씀대로 진짜 하나님이 내 인생을 통해 이루어 나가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가를 알고 우리의 중심을 바꾸고 우리의 기도를 바꿔 이제는 진짜 하나님이 가장 가치 있고 중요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일들 속에 쓰임받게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다른 일을 위해 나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복음이 내 인생을 통해 증거되어지기 위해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 사랑교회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알고 이제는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일들 속에 쓰임받는 중요한 또 시작이 되어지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유일한 해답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을 증거하는 비전과 방향을 가진 교회를 세우시고 그 비전과 방향을 가진 교회 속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내 인생을 통해 그 역사들을 일으키시기 위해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교회 속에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이젠 우리의 중심이 그리스도 예수 복음 중심으로 뒤바뀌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사오니 기도 속에서 인도받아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성취되어지는 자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지금도 이루어 나가시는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 속에 우리의 남은 인생이 이제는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큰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신 역사 충만하심이 이제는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알고 이제는 사람 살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지고 또 우리의 기도가 되어지는 축복 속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이제는 나를 통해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되는 그 일들 속에 주역으로 증인으로 쓰임받게 될 오늘 함께 모여 예배하는 우리 모든 새가족부 교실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몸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